안녕하세요, 부활입니다. 자, 여기에 어휴, 여기에 저 한남대교를 지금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경부고속도로 타고 어, 한남대교를 가는데, 자, 여기서 자, 자율주행도 한번 해보려고 어, 합니다. 저번에도 했지만 부사 자율주행 탁탁 두 번 클릭하면은
삼백 미터 이후 우측 서초 아이씨 부산 방면 경부고속도로 램프로 진입하십시오.
두 번 위로 클릭하면은 자율주행이 실행이 돼요. 지금 앞에 차가 있으니까 속도가 느려졌고, 앞에 오십 킬로미터로 과속 단속을 한다고 지도 과속, 아, 앞에 차를 보고 줄어들었나? 어, 그리고 서스펜션도 올라간다고 표시가 됐어요.
잠시 후 우측 경부고속도로 램프로 진입하십시오.
위치 기반 설정이랍니다. 야가 왜 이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이 위치에 오면은 서스펜션을 올려라 하는 거를 했나봐요. 어쨌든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이런 코너를 도는데 야가 좀, 어, 인식을 잘 못하고 그냥 들이받으면 안 되나 어떡하나 이런 고민들도 좀 하고 좀 불안불안해요 하기는. 근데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속도를 올릴 수가 있어요. 이게 팔십 킬로미터잖아요. 어, 이걸 위로 좀 올리니까 이제 칠십구 킬로미터에 맞춰졌네요. 어, 잘 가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자율주행 판교까지. 야, 박수도 치면서 갈 수 있어요.
이백 미터 이후 대전 방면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스마트폰도 만질 수가 있는데 사실은 사고 나면 어떡할까 좀 그게 겁이 나가지고 좀 아직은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잠시 후 경부고속도로 방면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좀 걱정이죠. 근데 왼쪽 차선을 자꾸 이용하래. 지금 왼쪽 차선으로 가고 있는데, 아, 지금 밤이니까 버스 전용 차선으로 가도 되죠. 아, 근데 좀 사실 버스가 아니니까 버스 전용 차선으로 별로 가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이게 일 차선이니까 아무래도 일 차선은 팔십 킬로미터이긴 해도 이 좀 추월하는 차량들을 위해서 좀 비켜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옆 차선으로 막 갈랍니다. 안 되겠다. 옆 차선으로 이렇게 핸들을 딱 꺾어서 살짝 힘을 주면은 얘가, 어, 또 그냥 틀어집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다시 더블 클릭. 어, 됐습니다.
이 킬로미터 이후 대전 방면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예. 어, 어쨌든 이렇게 자율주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팔십 킬로미터니까 팔십 킬로미터 딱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이야. 와, 좋네요.
어, 앞에서 갑자기 차가 나타나면은 멈추기도 하는데, 이거 타다가 자꾸 앞에 들어오려고 하는데, 어어어어, 우와, 어이씨, 얘가 멈추다가 그 좀 양보해야 되는데 양보 안 하고 그냥 갔습니다. 자, 자율주행을 보면서 지금 깜짝 놀랐어요. 와, 어, 저걸 어떻게 판단했지? 저거를, 저거를 그냥 지나가도 되겠다라고 판단했나? 요 옆에 차선에 들어올라 말라 하니까 저걸 보고, 아, 가면 안 되고, 안 되고 하다가 지가 갔어요. 어, 어, 자율주행을 풀었습니다. 얘가 이런 일이 있어서 그런지 아니면 너무 길게 잡아서 그런지, 어, 어쨌든 남은 주행은 자율주행을 못하겠다. 하긴 저런 상황을 지도 겪어보니까, 아, 나는 운전을 못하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 아닌가.
잠시 후 경부고속도로 방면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아, 저도, 저도 살짝은 아까 놀랐어요.
이백 미터 이후 대전 방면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이렇게 사고가 날 때는, 만약에 사고 났으면은 누구 책임일까요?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잠시 후 경부고속도로 방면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자기가 운전을 안 한 운전자 책임일 것 같습니다.
이 킬로미터 이후 분당 판교 방면 경부고속도로입니다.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어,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우리가 이거 뭐 여기에 자율주행 기능을, 어, 자동차 회사가 책임진다 이런 얘기는 없었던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그런 얘기가 없으니까 상식적으로 그렇게 판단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쨌든 사고가 나면 안 된다. 이 차가 그 네이비 그 렌터카 공유 서비스인데, 이거 앞에서도 와, 왜 이래 차가. 어, 근데 이게 문제가 이게 알루미늄으로 된 차라서 뭐가 부딪히거나 사고가 나면은 그 뭐야 이거를 레-, 그 수리하는 기간 동안 뭐 한참 부품이 오려면 기다려야 된대, 막 한 달씩. 한 달 동안 영업이 안 되면은 그 영업 손실을 그 이렇게 렌트를 빌린 사람이 보상을 해야 되니까 그게 좀, 음, 문제가 있어서 사실 저도 요새 잘 안 탑니다. 그냥 오늘 그냥, 어, 오래간만에 오신 분이 계셔서 이렇게, 어, 유튜브를 찍으면서 한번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저도 이게 생활이 되긴 좀 어렵죠. 오늘따라서 왜 이렇게 많이 막히나? 뒤에 무슨 소리도 난 거 보면 앞에서 사고가 났나? 사고가 난 거, 어, 경찰차가 있는, 들어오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사고가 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막히겠죠. 저 경찰차를 따라가면 빨리 갈 것 같은데. <laughs> 어, 사고가 났나 봅니다. 사고가 났으니까 경찰차가 저렇게 앞으로 막 빨리 가려고 하겠죠. 저 앞에 번쩍번쩍 하는데 사고가 크게 났나 봅니다. 어. 어제도 제가 부산에서 올라오면서 사고 난 걸 봤는데, 와, 교통사고가 진짜 무섭죠. 어, 한국에는 그래도 이 고속도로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서 사고가, 사고 나는 경우를 잘 가끔 있긴 있죠, 저렇게. 근데 뭐 보통 이렇게 과속으로 달리는 경우는 별로 없으니까. 근데 미국에 가니까 전부 다, 미국에는 교통사고 나서 죽었다는 친구들도 많이 얘기 들어보면은, 듣는 것을 보면 그 미국은 가보니까 전부 다 고속도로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막 속도가 장난 아니니까 막 백 킬로미터 그냥 막 달리니까, 어, 그래서 교통사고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길거리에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는 장애인들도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물론 뭐 군인들도 많아서 그렇겠죠, 미국은. 어. 어쨌든 판교를 가야 되는데 지금 갑자기 속도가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역시 티맵으로 한번 검색을 해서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유튜브 그만 촬영하겠습니다. 예. 자.